카운트다운 시작한다, 시작한다! 5, 4, 3! 올해 다양한 음식을 못 먹어서 아쉬워.
올해 너무 좋았던 기억들이 많아.
고생했어. 우리 내년엔 더 행복하자.
술 먹고 놀면 뭐해?
내일 해돋이 가려면 지금 자야지. 얘들아, 지금 00분 넘어가면 이 쿠폰 바로 마감이야. 대기 타! 복은 나중에 받고 일단 혜택부터 챙긴다. 쿠폰 받기 완료! 놀자!